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을 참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으세요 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마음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많은 어려운 환경들 때문에 또 다양한 이유 때문에 어려울 수 있지만 그보다 더 큰 어려움이 있을 때는 믿었던 그 사람에게 뭔가 배신을 당했을 때 그 아픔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시편 55편 말씀은 사무엘하 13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다윗의 노년에 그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게 됩니다. 사실은 사랑하는 자녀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반역을 당한다면 그보다 더 큰 아픔이 있을까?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만약에 제 자녀가 나중에 성인이 됐다고 아버지를 모른 척하고, 모른 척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대적하고 배신하고 그렇게 산다면 부모의 마음에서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55편 말씀을 보면 한 절 한 절이 그가 처하고 있는 그 마음의 아픔을 토하고 있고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어떤 말씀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 힘들 때 기도하고 있는, 내뱉고 있는 다윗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보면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좀 기울여 주십시오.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십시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면 그 기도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인가? 하나님이 숨었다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끊임없이 이 문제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그 현실을 바라보면서 왜 하나님 침묵하고 계십니까? 왜 하나님 잠잠히 계십니까? 라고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면 하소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답답한 마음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빨리 이 위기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는데, 이 어려운 환경에서 내가 이겨냈으면 좋겠는데 하는 초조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지금 하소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도 그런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 문제가 좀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을 하지 않으시고 계속 기다리고 계시고 침묵하고 계시는가? 하나님, 내 기도에 정말 응답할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다윗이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절과 3절 말씀 가운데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2절 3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초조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인가 봤더니 3절에 보니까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악을 내게 더하면서 도하여 나를 핍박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피해 다니고 있는 신세 속에서 이 다윗이 깊은 절망과 고뇌를 지금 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다윗이 예루살렘 성에서 나오고 난 이후에 그 성 안에는 극심한 혼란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 어떻게 보면 힘이 없는 것 같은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다윗의 편에 들고 싶은 사람이 있을 것이고, 지금 대세를 보니까 압살롬이 지금 이 나라의 왕이 될 것 같으니 또 많은 사람들은 또 압살롬 편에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서로 이간질하고 거짓 소문을 내고 거짓 보고를 하고 중상모략을 하고 있는 이 현실을 지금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 더 마음이 아픈 것은 아마 여러분도 이런 경우들이 많이, 많이 있을 텐데요. 여기 보면 죄악을 내게 더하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거짓으로 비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나쁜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죄를 지은 사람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 사람이 죄를 지었다. 저 다윗은 나쁜 사람이다. 저 다윗은 상종하지 못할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다윗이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죄악을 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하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뒤집어 씌워서 저 사람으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게 하려고 하는 그 속셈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마 여러분이 살다 보면 내가 죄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나쁜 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저 사람이 나쁜 일을 했다라고 모함 듣고 또 억울한 일을 겪을 때가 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인간의 마음 가운데 참지 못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지요. 그러나 더 참지 못할 때는 언제인가? 그냥 세상에 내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저는 얘기할 때는 괜찮습니다. 사실 저도 교육자이기 때문에 많은 성도님들 관계 안에서 뭐 친분이 있는 사람이 있고 친분이 없는 사람이 있죠. 그러나 친분이 없는 사람이 소문에 의해서 저 목사님은 저런 스타일이래, 저 목사님은 저런 마음이 있대, 저 목사님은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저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래, 이런 얘기 많이 들릴 때가 있습니다. 별로 친분이 없는 사람들 통해서 들리는 소문은 별 대수롭지 않습니다. 마음 아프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로부터 오는 소리는 때로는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되지요.
다윗이 다른 사람이면 괜찮은데 사랑하는 아들을 통해서 주변 가까운 사람들을 통해서 죄악을 더하게 되며 핍박하며 압제하고 있는 이 현실이 너무나 힘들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근심으로 내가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하나님, 이 상황 가운데 주님 제발 제발 응답해 주시고 기도의 응답 가운데 함께해 주십시오 라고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다윗이 또 어떠한 형편을 가지고 기도를 하고 있는가? 4절 5절 말씀 가운데 또 이런 표현까지 쓰고 있지요. 우리 4절 5절도 읽습니다. 시작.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어도다. 왠지 다윗과는 어울리지 아니하는 표현을 보게 됩니다. 요즘은 이런 기도 내용을 많이 듣지 못하는데요. 어렸을 때 이런 기도 내용을 많이 듣습니다. 하나님, 솔로몬의 지혜를 주시고 다윗의 용기를 주십시오. 이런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다윗 하면 용맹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다윗 하면 용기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다윗이 지금 이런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데, 내가 두렵습니다. 떨림이 있습니다. 공포가 나를 지금 뒤덮고 있습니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다윗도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다는 것이지요. 다윗도 이 모든 현실 가운데, 상황 가운데 하나님, 내가 도저히 못 참겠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너무 아픕니다. 내가 지금 상황 가운데 너무 힘듭니다. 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지금 하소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한편으로 이 내용을 보면서 그래도 감사하고 그래도 보기 좋은 것은 다윗이 솔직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다는 게 우리에게 본이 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플 때, 여러분 힘들 때 때로는 그냥 아유 그냥 내가 참지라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참을 수도 있겠지만 이 참고 참고 참다가 하나님 앞에는 하소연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솔직한 감정을 내놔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다윗이 왕이었지 않습니까? 채통을 지켜야겠구나. 내가 정말 그럴듯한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겠구나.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아시죠? 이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내가 죽고 싶습니다. 사망의 위협이 내게 이르렀습니다. 내가 두렵습니다. 내가 떨고 있습니다. 공포가 나를 뒤덮고 있습니다. 라는 솔직한 그의 형편을 있는 그대로 <clears throat> 있는 그대로 내어놓고 있는 다윗의 기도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제가 이렇게 했죠. 참지 말고 하나님께 부르짖으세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아픔들, 근심, 고통, 괴로움, 이 모든 것들을 참지 말고 하나님께는 토할 수 있어야 되고 부르짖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지 말라고 하니까 그러면 내가 그 상대방과 싸워서 내가 한번 이기리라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는 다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러한 형편 가운데 참지 못할 것 같고 죽을 것 같고 두려워하고 공포가 나를 덮으니 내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6절, 7절, 8절 말씀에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우리 6절, 7절, 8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다윗의 솔직한 심정인 것이죠. 여러분, 살다 보면 관계에 의해서 어려움을 겪을 때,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나 뭐 교회에서나 어디서나 관계에 어려움일 때 이곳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 인간들의 마음인 것입니다. 때로는 아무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해외에 한번 떠나볼까? 아무도 없는 여기 나와 있는 광야에 한번 머무르리라. 사실 누가 광야를 가고 싶겠습니까? 그러나 차라리 내가 광야에 가서 아무도 없는 곳에 혼자 있는 게 더 낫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광야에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게 비둘기 날개가 있다면 좀 날아가서 좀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광풍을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폭풍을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나를 건드리지 아니하는 그곳으로 가서 내가 제발 제발 좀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인간의 마음인 것입니다. 다윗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곳에서 피하고 싶을 때가 있죠. 그렇지만 아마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것입니다. 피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언젠가는 그 자리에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또 똑같은 상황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비둘기의 날개가 아닌 것이죠. 날개가 있으면 어디든지 날아가서 좀 쉬었으면 좋겠다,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는 곳에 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 수 있겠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비둘기의 날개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40장 30절과 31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주시는데요. 우리 한번 자막을 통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0장 30절 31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을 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날개가 있다고 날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피하지 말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게 될 거니 이게 너희가 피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를 의지하고 앙망함으로 말미암아 새 힘 받아서 다시 한번 용기내어 일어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절부터는 이제 더욱더 간절하게 기도하게 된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 기도의 내용은 주님이 나의 형편을 알고 계시오니 이 악인들을 하나님 심판해 주십시오라는 간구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9절, 10절 말씀, 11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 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다윗이 보니까 자기가 살고 있었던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니 온갖 죄악이 가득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9절 말씀 가운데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이런 조금 무시무시한 이야기까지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마치 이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인간들의 그 언어를 다 혼잡게 해서 흩어버린 것처럼 하나님, 이 죄악이 가득한 그 땅 가운데 주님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십시오. 온갖 비방하고 있고 속임수를 하고 있고 악독과 죄악이 가득, 가득 담겨져 있는 그 땅 가운데 주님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셔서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도와주십시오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 내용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요, 지금 이게 이스라엘 민족들이 적들, 이 적들이라 말하는 것은 이방인들, 외적인 외부의 적들에 의해서 지금 이 이스라엘이 공격받았고 예루살렘의 땅이 황폐해진 게 아닙니다. 가만히 내보면 서로가 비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같은 편이었는데, 같은 민족이었는데 압살롬의 반역과 그를 따르고 있는 무리들이 있고 또 다윗을 따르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 안에서 서로 속임수와 압박과 재난과 악독과 죄악이 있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외부의 적들이 아니라 내부의 부패에서 일어나는 경우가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거룩해야 될 그 성이, 또 거룩해야 될 우리 교회가, 거룩해야 될 이 나라가 왜 극심한 혼란 가운데 있을 수 있는가? 우리 내부의 문제, 내부의 부패, 내부의 이런 안 좋은 것들이 자리 잡고 있을 때 극심한 혼란이 오게 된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안타깝게도 많은 교회가 때로는 갈라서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비방하기도 하고 이런 안타까운 현실을 바라보게 됩니다. 교회가 이러는데 세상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저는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보고 가야 할 것은 혹시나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지 않는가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비방, 사실은 지금 이 모든 것에서 나오는 것은 말 때문인 것입니다. 서로 하지도 않은 것에 대해서 너가 나쁜 사람이라고, 너가 죄인이라고, 너가 이 안 좋은 일을 시작하게 된 근본이라고, 장본인이라고 생각하면서 아마 말로 이야기가 시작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말을 통해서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해에서부터 이 모든 것들이 시작되게 된 것을 보게 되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소위 말해서 우리가 보통 증거를 대봐라 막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증거가 있으면 내가 믿겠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증거도 없는데 우리가 오해함으로 말미암아 관계의 어려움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이 정말 그걸 했을까? 저 사람이 정말 나쁜 일을 했을까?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우리는 오해를 합니다. 아, 저 사람이 나쁜 짓을 했을 거야 라고 오해를 하다 보니까, 저 사람이 나를 공격했을 거야 오해를 하다 보니까 서로의 감정이 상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떠한 대처 방법이 있는가 봤더니, 오해하는 사람들의 그런 모습을 보면 다 자기 수준으로만 생각하더라고요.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저 사람도 반드시 그런 생각으로 살고 있겠지. 내 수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해가 오해를 낳고 또 오해가 오해를 낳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나 상대방과 다른 사람들의 연약한 모습을 봤다 하더라도 뭐 다 뜻이 있겠지, 이유가 있겠지, 이렇게 넘겨버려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거나 심판하거나 정죄하거나 그래서는 결코 아름다운 교회와 사회와 구성원들을 만들 수 없다는 것이죠. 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말로써 우리가 조심해야겠지만 오해하지 않고 더 나아가서 핍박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이 공동체와 이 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하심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12절 말씀에 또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12절, 13절, 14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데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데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사실 여기는 사람의 그 지명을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제가 처음에 사무엘하 13장을 배경으로 이 시가 쓰여졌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거기에 나오는 아히도벨이라는 다윗의 친구, 다윗의 충신을 지금 가리켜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12절에 보면요, 원수가 나에게 이렇게 비난하거나 책망한다 그러면 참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들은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 하고 넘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13절에 보면 그 사람은 나의 동료였고 나의 친구였고 나의 친우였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재미있게 의논했던 대상이었고 함께 하나님의 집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힘썼던 사람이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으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공격을 당하고 비난을 당하니 더 마음이 아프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도 혹시나 정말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거나 또 마음 아픈 일들이 있으셨습니까? 사람이 아마 저도 이제 그 나이를 조금 먹어가면서 느끼는 건요, 사람으로부터 아픈 일들이 더 많이 늘어나구나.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더 많이 일어나고 있구나. 또 그런 일들을 더 많이 경험하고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아마 저보다 더 나이 많으신 분들은 더 많은 아픔들을 겪어 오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아픔이 있다 하더라도 다윗은 끝끝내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물론 내일 가서 이제 마무리가 되겠지만 이 55편 말씀이 마무리되겠지만 하나님이 진정한 도움이 되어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진정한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배신, 어떠한 어려움, 어떠한 고통이, 심지어 이 고통이 죽을 것만 같은 고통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에 전혀 모른 채 하실 분이 아니십니다. 피난처가 되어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샅샅이 이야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다윗도 이러한 형편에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 가운데 다윗과 비슷한 형편에 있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평안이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이 모든 곤경과 어려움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으로 반드시 연단시켜 주실 것이고 단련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뜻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셨고 듣고 계셨고 나의 모든 형편을 다 알고 계시오니 내가 하나도 빠짐없이 샅샅이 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갈 수 있는 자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 들 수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내 기도 들어주시나? 왜 하나님은 내가 기도할 때 숨것처럼 어떠한 응답과 어떠한 모양이 이루어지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장 적당한 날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믿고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답답함이 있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초조함도 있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괴로움도 있습니다. 이 괴로움이 죽고 싶을 만큼 아픔과 눈물 가운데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다 주님 앞에 내어놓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적당한 날 가장 좋은 곳으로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갑니다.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듯이 그 힘을 갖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들에게 새 힘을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고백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많은 고통과 많은 어려움과 때로는 인간의 배신으로 말미암아 마음 아파할 때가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주님, 이 모든 것들을 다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보셨고 들으셨고 나의 모든 것을 아시기에 우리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고백하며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비둘기 날개가 있다면 어딘가 멀리 가고 싶습니다. 아무도 없는 곳으로 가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그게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피난처가 아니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가 새 힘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셨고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듯이 다시 한번 비상하게 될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여, 아버지만을 의지하며 아버지만을 경외하며 아버지만을 앙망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힘이 필요한 자들이 있습니까? 새 힘이 필요한 자들이 있습니까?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일어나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버지께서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시오니 힘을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이 위기에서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십시오. 아버지께서 함께 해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과 나를 위해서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다 보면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 어려움을 갖게 되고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과 원망과 정죄함을 당하게 될 때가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럴 때 더 많이 아프고 더 많이 외롭고 더 많이 힘든 것을 우리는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다윗처럼 어딘가 피하고 싶고 어딘가 날아가고 싶고 아무도 없는 차라리 광야 같은 곳이라도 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을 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 믿음의 연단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굳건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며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피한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앙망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새 힘 주실 것이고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듯이 비상하게 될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우리의 있는 모습, 우리의 모든 하소연도 다 주님 앞에 고백하며 부르짖는 인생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형편을 주님은 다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진정한 구원이요 피난처 되어주심을 우리가 알고 있사오니 하나님, 가장 적당한 날 가장 좋은 것으로 주님이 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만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의 삶, 일평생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받기 합당하시고 말씀 가운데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인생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위로 축복하심이 어떠한 관계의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만을 앙망하며 다시 한번 새 힘 얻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사람 살리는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